일대일 제자 양육 프로그램을 은혜 가운데 수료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주말에 출근해야 하는 직업을 갖고 있어서 성수주일을 지키기 어려운 저에게 하나님께서는 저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주일 아침 일곱 시 일부 예배를 드리고 일터로 출근할 수 있는 충일교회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성수주일 실현이 얼마나 마음을 평안케 하는지 실감하였습니다. 이러한 동기로 시작된 충일교회에서의 신앙생활이 아직은 어색하고 낯설고 익숙하지 못하지만 주일 예배 위임 목사님의 성경적인 설교와 수요 예배 부교육자님들의 신선한 메시지와 권사님들의 은혜로운 대표기도 등을 접하며 우리 충일교회의 뜨거운 영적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고 앞으로의 신앙 여정에 많은 기대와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새신자 프로그램을 시작한 알파 코스는 신앙의 기초를 재차 다지고 갈급했던 저희 마음에 성령의 단비가 되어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 깊게 깨닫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어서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한 목마름이 더해가고 있을 즈음 일대일 제자 양육 프로그램을 접할 수 있게 되어 많은 기대를 갖고 이 프로그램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좋은 양육자님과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양육자님과는 오래전부터 친숙했던 친구처럼 서로의 마음을 열고 신앙 간증과 삶의 희로애락을 은혜롭게 나눌 수가 있었습니다. 가족 단위로도 만나서 친교의 교제를 나누며 시간이 갈수록 양육과 동반의 깊이를 더할 수가 있었습니다. 양육자의 도움을 받으며 접한 일대일 제자 양육 성경 공부는 신앙생활을 기보다, 기본을 보다 바르고 구체적으로 다지는 기회가 되었고, 그 진리의 말씀이 아주 구체적이고 과학적 원리를 듣는 것처럼 저에게 잘 전달이 되었고 공감되었으며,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소망에 의지하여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더욱 확신케 하였습니다.
양육과정 중에 저에게 사업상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있었습니다. 정말 인간적으로 감당하기 힘든 상황이었는데 일대일 제자훈련 덕분에 여느 때처럼 인간적인 감정으로 다가가지 않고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서 말씀과 기도로 대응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때 양육자님의 간절한 중보기도는 정말 큰 위로와 힘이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는 말씀에 의지하여 연약하고 혼란스러웠던 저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 의지하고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힘든 상황을 멈춰 주셨고 새로운 상황으로 나아갈 수 있는 더 좋은 삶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늘 나의 삶을 돌보시며 함께 하시고 사랑으로 간섭하시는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을 오늘도 이 시간도 깨닫고 있습니다. 죄와 허물 없으신 정결하신 완전한 사람 예수님, 하나님과 우리와의 화목제물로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 그 소망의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모든 죄로부터 승리의 삶을 살게 하시고 그 특권과 권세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하고 시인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도록 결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